오, 됐다, 됐다.
오오오.
안 돼.
좀만 더, 좀만 더. <laughs> 아이고! 아이고, 유품이다. 잘 챙겨. <laughs>
날자.
하고?
이거 밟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? 한 명을 돌로 기절시킨 다음 걔를 밟고 올라가려는 원리였던 거야. 올라가!
아, 이렇게 대주는 건가 봐.
<laughs> 올라가. 궁둥이가.
올려줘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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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궁둥이.
올라. 어디 올라간다!
이걸 어거지로.
우리.
잡혔어?
아니?
잡혔어?
됐다, 됐다.
어, 잡혔다.
<laughs> 올라와. 올라와. 올라와!
아, 됐다.
됐지?
이제 나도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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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하고 내가 좀 잡아, 빨리.
나도.
내가 뒤에서 끌어줄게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아, 됐다, 됐다.
어, 잡혔다.
끌어, 끌어! <laughs> 올라와!
하고 다시 손 들어. 하고 손 들어. 손 위로 다시 들어.
아,
그렇지.
올라온다, 올라온다!
다시 한 번 더.
올라온다, 올라온다!
됐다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올라온다! 응?
이거를 여기 딱 걸고.
응? 아, 작동시키는 거구나? 그치, 그치. 아다, 잘한다, 잘한다. 저런 천재를 누가 키웠나 몰라.
가라!
가!
부서져라!
고!
예!
난 준비됐어.
오오! 준비됐어. 나 꽉 잡고 있어. 가!
무임승차 준비!
아, 내 엉덩이 너무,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<laughs> 너무 귀여워. 우리 진짜 제대로 해야 돼. 떨어지면 안 돼. 타야 돼. 우리 함께 타자. 타야 돼. 지금이야.
와라!
그렇지.
와라!
조심해, 조심해. 여기 잡아. 여기 튜브 잡아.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되는 방향이다, 이거는. 가자. 나 갖고 잡고 있어. <laughs> 이게 뭐야? 왜 우리 즐겁게 타질 못해? 왜 보트라든가 이런 걸 즐겁게 타지 못하냐고, 우리는.
신속정화?
나도 정확하게 좀 쑤셔 박아봐. 아니, 내가 좀 쑤셔 박는 게
아, 미숙해.
미숙해서 좀, 진짜 좀 처음이라.
그럴 수도 있지. 저걸 어떻게 가져? 아이, 참. 가자.
그래. <laughs> 어딜 가. 저승으로.
저는,
아.
아, 구멍에다 맞지? 잘 된 거지, 지금 나.
잘 된 거야, 된 거야. 아, 진짜 막노동이야. <laughs> 뭐, 양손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해야지. 우리 너무 슬픈 노래 나오니까 진짜 노예들 같잖아.
에이, 그럴 리가.
이걸 펭귄 구이 되고 있는데? 아, 뭐 운전사님이. 안 돼, 안 돼, 떨어진다. 안 돼, 안 돼, 기울어지고 있어. 운전사님 안 돼요, 기울어져. 우리 됐어.
알겠다, 알겠어.
우리 맨날 전복해, 왜.
알겠다.
이렇게 하나씩 들고 와요,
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
가자. 꼭 잡고 있을게.
그건 뒤, 그건 뒤. 앞으로, 앞으로.
잠깐만.
너무 빨리 가면 큰일 나.
오라이, 오라이.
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.
잘하고 있어? 아, 거의 다 왔네.
하고 있어. 으아! 으아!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비켜! 기어 조절해야 된다고! 야! 기어 조절.
빨리, 빨리! 빨리!
자, 뭐 하는 거예요, 대체? 우매 환장하겠네.
아, 너무 웃겨. 야, 기어 조절 좀 하게 비켜라, 좀.
아니, 턱으로 해야 할 거 아니야.
아, 존나.
<laughs> 애환이 느껴져. 다 왔었는데.
우리 석탄.
나 이대로 들고 그냥 가겠어. 자동차고 뭐가 다 필요 없다.
처음부터 이랬어야 했어.
<laughs> 저 뭐야? 우리가 석탄을 모아서 자동차에다 모아서 도로를 지나서 어디로 가야 해. <laughs> 근데 가다가 하나 전복된 거.
자동차 생각이.
아, 하나 끝냈어, 하나 끝냈어. 아, 몇 개 안 필요하네.
차 하나 다시 끌어와서 이거 여기 떨어진 것들 다 올려놓고 <laughs> 다시 가는.
<laughs>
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지금 너무 슬퍼서 두 개 손에 들고 그냥 가고 그냥 손에 들고 너무 멀지 않을까?
저기, 중간 거랑 끝에 거, 중간 거.
저기 보여? 저기까지 가야 돼.
<laughs>
너무 멀지 않아? 하나도 안 멀어. 차라리 이게 더 빠를 것 같아. 저 봐, 펭귄이 열심히 들고 오는 거 보여? 우리 저렇게 하고 있어, 지금.
다행이다, 혼자가 아니구나.